반갑습니다. 난청솔 곽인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무명품, 신품종, 가명, 천비소, 명명품, 종자목, 상품 4점 등록하였습니다. 상품 한 번씩 소개드리겠습니다. 신품종입니다. 입변 황색 서반 설명드리겠습니다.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황색 서반 무늬 또한 신촉, 구촉, 모촉, 먼 뒷대촉까지 전체적으로 황색 서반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잘 들어 있습니다. 신촉과 맨 뒷대촉 전체적으로 무늬 대비가 일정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엽성이 좋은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황색 무늬 또한 좋아 보입니다. 올 신초 많은 잎 발전과 황색 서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신촉, 다음촉, 구촉 무늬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맨 뒷대 촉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촉 벌브 구경 잘 연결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건강해 보입니다. 전체적인 생장점 잘 살아 있습니다. 맨 뒷대 산채 출발 벌브 그대로 현재 잔여가 남아 있습니다. 콩 벌브, 쪼마니 콩 벌브 출발해서 지금 신촉이 많은 잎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배양을 잘 하신다면 지금 현재 모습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잎 발전과 형광 색깔 나는 황색 서반 무늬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쪼마니 벌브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연결되어서 올 신촉은 많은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엽성과 황색 무늬, 신촉과 구촉 맨 뒷대 촉 무늬가 일정한 비율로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엽성도 신촉과 구촉, 맨 뒷대 촉까지 전체적으로 일정한 비율로 잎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잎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관상미 또한 돋보이게 하는 잎변의 황색 서반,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엽성과 황색 무늬가 좋아서 꽃 기대도 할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세력 또한 좋아서 다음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중투와 소심 명명품 단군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뒷대 한입장촉에서 월신초 입장수 세 입장으로 건강하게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맨 뒷대 한입장 촉에서 월신초 현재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촉 벌구형 잘 연그러 있습니다. 애가 자마눈 형성되어서 튼실하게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 반대편 쪽 정화 자마눈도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미부한 부분이 있는 듯 합니다. 뿌리 상태는 미부하지만 올 신화촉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맨 뒷대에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올 신촉 뿌리가 현재 내리지 않아서 뿌리 상태가 미흡해 보인 듯 합니다. 올 신촉 뿌리 내려서 신촉 벌브구경 잘 연결해 있으며 애가 자마눈, 정아나마 자마눈 두 개 형성되어 있어서 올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중투화소심 명명품 단군, 정한운과 애간운 두 개 형성되어 있어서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중투와 소심 가명 천비소 설명드리겠습니다. 뒷대 한촉에서 올 신초 화려한 천비소 두 개의 서반 중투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가을 신화가 현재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맨 뒷대 촉 무늬도 현재 들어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촉 벌브구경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을 신화촉 현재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반대편 쪽 애가 자마눈 튼실하게 형성되어서 현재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다음 신화 두 촉 정도 현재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현재 보이시는 것 같이 미흡해 보인 듯 합니다.
뿌리 상태 뒷대 뿌리 두 가닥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신촉 뿌리 한 가닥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신촉 뿌리 쪼만이 뿌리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미흡하지만 신촉 벌브구경 잘 연결해 있으며 가을 신화촉 성장해서 올라오고 있으며 애가와 정화 자마눈이 튼실하게 현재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어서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중투와 소심, 가명, 천비소, 신촉, 화려한 무늬에 천비소 특유의 서반중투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진촉 한촉입니다. 신라 특유의 엽성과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촉 애가자마는 튼실하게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지금 현재 건강해 보입니다. 건강한 뿌리 두 가닥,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지금 쪼만이 신화가 현재 형성되어서 내리고 있습니다. 정화 자마눈도 형성되어서 한 개 지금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라 특유의 엽성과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신초 정화자마눈 건강하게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